주님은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악하게 대하는 그런 세상 악에 대하여서 우리가 선으로 대하게 되면 마치 우리가 약해 보이게 되고, 또 약해 보이면 세상의 이치는 더 빼앗으려고 하고 더 이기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선이 더 강하고 선이 더 위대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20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요한복음 13장에 나오는 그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식사하시다 말고 갑자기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스승으로서 또 구주 되신 우리 주님께서 그 제자된 발을 씻기신 다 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면, 세상을 우리가 아무리 섬겨도 우리가 그렇게 낮아지고 그렇게 남들 볼 때는 미천한 자리로 가는 것 같아도 실은 종이 주인보다 커지지 않는다. 제자가 스승보다 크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선으로 악을 이길 때에 세상의 이치로만 따지면 아, 교회가 졌네, 성도들 참 힘이 없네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의 말씀과 같이 결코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듯 세상이 성도보다 큰 것도 아니고 세상이 성도를 결코 이긴 것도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길을 더 잘 따라가게 되는, 제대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섬김과 희생과 사랑을 보여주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참 듣기는 좋고 하기는 좋지만 실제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 어려움이 있냐면 오늘 본문 18절에도 말씀하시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예수님도 미움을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으로 세상을 대할 때, 그래서 우리가 약해 보이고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냥 쉽게 이겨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로 보이는 것. 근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길이고요. 세상은 먼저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5절 말씀에도 보시면 그것은 예전부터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었단 말씀이라 하시면서 25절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서 미움받을 일을 하신 것 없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 고쳐주셨죠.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깨우쳐 주셨고요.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도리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렇지 못한 세상을 죄되었다라고 정죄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땅에 살아가신 모습은 말씀을 제대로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대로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그렇게 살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익숙해져서 그냥 그것이 당연하다 여기는 사람들의 죄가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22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세요. 내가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핑계할 수 없느니라. 24절도 말씀하시죠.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행동이 잘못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제대로 사셨는데 그 제대로 사신 모습으로 인해서 도리어 세상에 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며 미움을 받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세상에서 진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도리어 세상으로 하여금 스스로의 죄를 보게 하고, 그렇죠? 죄가 있는 걸 보게 되면 전부는 아니겠죠, 그죠? 희한하게 죄가 있는 걸 알아도 전부가 다 돌아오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들의 일부는, 그들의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주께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음을 전하는 삶, 참되게 전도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는요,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3장 17절 말씀인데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보면 말씀이 조금 이상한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7절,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은 맞지 않잖아요. 세상도 그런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누구에게 어떤 값없는 친절함들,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선함들을 베풀면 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으로 우리를 고난스럽게 하지 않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그런 아주 작은 선행에도 감사할 줄 알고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응대하죠. 고마워할 줄을 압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거지 꼭 친절한 것만은 아니고요. 이렇게 선을 지켜가는 거죠. 사람들이 다 자기 주장을 하고 자기 유익을 구하고 살아갈 때 다 자기만 맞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게 너는 틀렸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라고 하는 그런 세상들 속에서 또 정말 이렇게 남을과 경쟁해서 내가 당연히 이기는 게 당연한 것처럼, 물론 우리가 꼭 경쟁해서 져야만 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남들을 돌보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스스로 혼자 살아남으려고 하는, 내가 살아남지 않으면, 내가 남을 밟고 일어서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세상 속에 빠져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속에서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은 주님의 뜻처럼 고난을 받게 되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이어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요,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건 실은 굉장히 의아한 일이고 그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세상에는 그런 이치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 이것은 주님께서 나중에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시겠죠. 그죠? 우리가 말씀 보면서 좋아하는 말씀 하나 있어요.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이거든요. 로마서 8장 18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현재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로마서 8장 18절 말씀, 굉장히 위로도 되고 좋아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이 나중에 나타날 영광에 비하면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나중에 영광이 훨씬 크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 그 보상의 그 영광들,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그 놀라운 상급들, 믿음으로 우리가 보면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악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신 이 말씀도 역시 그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악을 행하면 고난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주님의 통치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으면 이 땅에서 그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것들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장차 후에 주님이 오셔서 그 악에 대한 보상을 갚으시는 것, 악에 대한 고난을 주시는 거에 비하면 그냥 이 땅에서 선을 행하며 고난 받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고요. 그것과 비교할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18절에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여러분, 주님이 먼저 미움을 받으셨어요. 주님이 주와 선생으로 우리에게 먼저 그 신앙의 길, 하나님을 믿는 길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미움을 받으셨어요. 그럼 우리도 미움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네, 제대로 살면 받고요. 제대로 안 살면 안 받습니다. 이유도 19절에 이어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네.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우리가 만약에 같은 편에 있으면 우리는 같은 편의 사람들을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같은 편은 서로 도와야죠, 그죠? 왜냐하면 같이 도와야 우리 편이 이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 받는 데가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예수님이 먼저 미움을 받으셨는데 우리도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주님 편에 속하였다. 19절 끝에 있는 말씀처럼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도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주님이 세우신 교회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 중에 하나, 징표 중에 하나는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있는가, 그걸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미움 좀 받으십니까? 받고 계시면 잘 살고 계신 거고요. 세상 사람들은 다 나를 좋아해. 어쩌면 잘못 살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돌아봐야 되는 걸 수 있어요. 여러분, 가서 일부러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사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여러분의 잘해주는 사람들에게 가서 일부러 가서 못되게 굴면서 미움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내 성격이 못나서, 내 성격이 잘못돼서 미움을 받는 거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진리를 따르며 살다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살다가 받는 미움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아무리 그렇게 살아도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종이 주인보다 커지지는 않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어도 결코 세상이 예수님을 이긴 것도 아니고요. 성도가 세상을 섬기며 살고 선을 행하며 살고 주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도 결코 세상이 성도를 이기지는 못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너희를 미워하면 나를 먼저 미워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기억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우리의 믿음과 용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